국선생이 선택한 hot place 국선택. 이번 국선택 역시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양재동 레스토랑 메르시입니다. 양재천 근처에 있고요. 주차장이 있어서 차 가지고 가기 편리합니다. 어, 이날 주간 국선생을 촬영하고 국선생 크루끼리 팔월 회식차 간 곳이었어요. 어, 전에 한번 가보긴 했었는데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재방문했습니다. 촬영 후에 남은 와인도 있었기 때문에 콜키지 프리로 마실 수 있는 곳을 떠올려 보니 마침 메르시가 생각나더라고요. 메르시가 콜키지가 프리이긴 한데 글라스 차지로 일 인당 삼천 원씩 받습니다. 어, 비와이오비는 Bring Your Own Bottle의 앞글자를 딴 말로 모임 간에 각자 와인을 한 병씩 지참해서 올 수 있는 그런 모임을 의미를 해요. 메르시 같은 경우는 와인을 가져와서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표현한 문장인 것 같은데요. 뭐 잔이용 비용을 삼천 원씩 받더라도 와인 모임 때 한 병당 이만 원씩 내는 것보단 낫겠죠? 그리고 메르시는 European casual dining 컨셉에 맞게 인테리어에서도 유럽 감성이 느껴졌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층고가 높다 보니 굉장히 좀 시원스럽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디테일한 곳곳에 프랑스 감성까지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메뉴판 디자인과 뭐 메뉴들에서도 느껴지는 유럽 감성. 아, 일단 여기서는 슈바인학센과 파스타를 저는 좀 추천드려요. 저는 메르시 갈 때마다 빼먹지 않고 시키는 건 슈바인학센이거든요. 어, 제가 독일에 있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던 요리 중에 하나가 슈바인학센이었어요. 그래서 뭐 독일이 그립거나 생각날 때 가면 딱 그 마음을 달래주는 레스토랑이죠. 그리고 슈바인학센이 등판했어요. 어, 이십사 시간 맥주에 숙성시킨 제주산 흑돼지로 만들어지고 옆에는 sweet chili 소스랑 바질 오일 소스가 함께 제공됩니다. 하, 이거 슈바인학센 진짜 겉바속촉의 끝판왕이에요. 잘릴 때 소리가 진짜 아름답습니다. 솔직히 저는 독일에서 먹었던 것보다 메르시의 슈바인학센이 훨씬 더 맛있었던 기억이에요. 하, 진짜 여기만 가면 독일 생각이 안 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자를 때마다 윤기가 잘잘. 또 가실 분 모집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라구 파스타도 주문했어요. 메르시는 타 레스토랑에 비해 라구 파스타가 좀 매콤한 향이 강조된 게 한국인의 입맛에 커스터마이징 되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맵다 보니 원래 라구 파스타는 약간 레드와인이랑 잘 어울리는데 어, 저는 레드와인보다는 화이트 와인이나 스파클링 와인과 드시기를 좀 추천드립니다. 아, 여러분, 그리고 콜키지 프리 레스토랑 갈 때는 서버분들이나 소믈리에님께 한 잔 드리고 같이 의견도 구하는 게 나름의 기본 에티켓이에요.
얼마나 감사해요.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와인을 가져와서 먹을 수 있다는 게. 역시 베풀며 삽시다, 여러분. 이날은 장로롱 리프트 육십구라는 프랑스의 내추럴 와인이랑 까스타뇨 에콜로지코 바리카 모나스트렐이라는 스페인의 유기농 와인을 마셨어요. 역시 내추럴 와인은 레이블이 진짜 독특한데 이 레드 와인은 약간 제 취향과는 거리가 좀 멀었어요. 처음에 촬영할 때는 거름 냄새 같은 향은 없었는데 메르시에서 마실 땐 약간 역한 향도 올라왔고 씁쓸한 맛이 조금 튀어서 마시기 조금 불편했어요. 그래서 뭐 저희는 술이 부족해서 와인을 더 시켰죠. 아, 그리고 마지막 디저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Petit crème brûlé라는 프랑스 디저트인데요. 이건 저는 처음 먹어봤던 음식이었는데 양이 조금 아쉽더라고요. 제 생각엔 와인보다는 커피랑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느낌? 주방도 너무 깔끔했고 음악과 음식도 너무 좋았어요. 아, 여러분, 그 슈바인학센은 그 미리 예약해야 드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콜키지 프리 레스토랑을 찾으실 땐 메르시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촬영에 협조해주신 메르시 관계자분들에게도 정말 감사드리고 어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도 감사합니다. 어, 와인과 페어링하기 좋은 레스토랑을 찾았던 이번 국선택, 구독과 좋아요도 아시죠? 그럼 또 뵐게요. 메르시.